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벌툰 메뉴 꿀조합 추천인데요. 제가 그동안 벌툰을 자주 오면서 꽤 많은 음식들을 먹어봤는데 이 두 개의 음식이 진짜 꿀조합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만의 꿀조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음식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. 이 오리지널 떡볶이는 육천 원, 초코 바닐라 브라우니는 오천 원입니다. 그러면 오리지널 떡볶이부터 먹어볼게요. 참고로 떡은 밀떡입니다. 음. 사실 제가 맵찔인데 저한테도 별로 안 맵고 맛있어요. 이번엔 어묵을 먹어보겠습니다. 어묵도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. 네, 그 다음은 초코 바닐라 브라우니인데요. 근데 원래 분식 먹고 나면 달달한 후식이 땡기잖아요. 네, 그리고 이게 벌툰 베스트 메뉴 중 하나더라고요. 이것도 한 입 먼저 먹어볼게요. 음. 여기 막 초코 시럽 같은 것도 많이 뿌려져 있어서 엄청 달달하고 맛있어요. 이제 떡볶이 먹고 이거 바로 먹으면 진짜 완벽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벌툰에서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